안녕하세요, 아로니안입니다. 오월 삼일 개봉 예정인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쓰리에 나오는 악당 중에는 하이 에볼루셔너리 말고도 아담 워록도 있습니다. 아담 워록은 이천십칠 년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투의 쿠키 영상에서 출연이 예고가 된 악당인데요. 가오갤을 쫓던 소버린의 대사제 아이샤가 가오갤을 잡기 위해 만든 비밀 병기처럼 묘사가 되었습니다. 원작에서 아담 워록이 가진 이미지나 입지를 생각하면 좀 독특한 재해석이긴 한데요. 다만 제임스 건은 이전에 가오갤 영화들에서도 다 반동인물을 두 명으로 설정을 해서 삼각 구도로 극을 전개했기 때문에 자연스럽다고도 볼 수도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아담 워록이 원작에서 워낙 화려하게 활동을 한 만큼 그는 이후에도 엠씨유의 우주에서 더욱 중요하게 활약할 수도 있겠는데요. 과연 아담 워록이 어떤 인물이길래 이런 추측이 가능한 것인지 그의 복잡한 설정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아담 워록은 천구백육십칠 년 판타스틱 포 육십육 호에서 데뷔한 마블 코믹스의 히어로로 숙적이 타노스입니다. 그러나 그의 우주적인 활동과는 다르게 그의 기원은 원래 지구에서 만들어진 완전 생물 인조인간인데요. 천구백삼십 년대에 인류의 승천을 목적으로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려고 하는 세 명의 과학자들, 사이언티스트 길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는데요. 결국 이들은 완벽한 인간에 의해 인류가 통제받아야 한다면서 새로운 이름으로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엔클레이브는 데비안츠에 버려진 고대 유적지를 개발해서 새로운 연구실 비하이브를 만들었고 십 년 동안 연구했는데요. 결국 엔클레이브는 당시 지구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최첨단 무기들을 만들어냈고 그 중에는 완벽한 인간의 프로토타입도 있었습니다. 그는 말 그대로 디씨의 슈퍼맨처럼 강력했는데요. 초인적인 힘과 체력, 내구력이 있었고 초인적인 속도로 움직이며 초인적인 반사신경과 민첩성도 갖고 있었고 초인적인 감각도 갖고 있었습니다. 비행이 가능하고 다양한 우주 에너지들을 조작하고 흡수하고 방출할 수 있으며 텔레파시가 가능하고 일종의 정신공격 방어막도 갖고 있었습니다. 가장 특이한 능력은 고치를 만들어서 스스로 치유하고 강화시키는 특이한 치유 시스템을 갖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 고치는 아담 워록의 아이덴티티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이후에 그는 양자 마법이라든지 물질 조작이라든지 현실 조작을 감지하는 능력이라든지 하는 매우 막강한 초능력을 갖게 된 걸로 작품에 따라 묘사가 다르게 나옵니다. 그 프로토타입은 성인기에 다다르면서 결국 탈출하고 폭주하는데요. 너무나 강력한 나머지 엔클레이브는 그 프로토타입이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도 못하고 도망치게 됩니다. 결국 엔클레이브는 유명한 시각장애 조각가 엘리시아 마스터즈를 납치해서 그에 대한 생김새라도 파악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필 엘리시아 마스터즈의 친구는 판타스틱 포였죠. 판타스틱 포가 그녀를 찾다가 엔클레이브와 싸우게 됩니다. 그는 오히려 너무 부담스럽게 완벽해 보이는 금색 인간이었습니다. 그는 엔클레이브가 자신을 이용해서 세상을 지배하려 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 격분하는데요. 그는 막강한 힘으로 현장을 아수라장으로 만들고 멀리 우주로 도망칩니다. 그러다 그는 토르를 만나게 되고 그 덕분에 아스가르드의 시프를 알게 되는데요. 아직은 갓 태어난 마치 짐승처럼 본능에 충실한 그는 시프를 교미 상대로 인식하고 짝짓기를 위해서 납치합니다. 이 사실에 격분한 토르가 그를 아주 박살을 내버립니다. 큰 부상을 입은 그는 다시 스스로 고치를 만들어서 자가치료에 들어갑니다. 그 힘이라는 캐릭터는 원래 이렇게 사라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 그를 발굴한 작가가 바로 로이 토마스였는데요. 당시에 뮤지컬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에 매료되었던 작가 로이 토마스는 예수님의 인생과 유사한 스토리를 마블 코믹스의 기존의 캐릭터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작가 로이 토마스는 팜포의 그라면 뭔가 비슷하게 이야기를 만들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들었고 좀 더 현실적이면서도 레퍼런스에 잘 맞아떨어지게끔 별개의 지구를 배경으로 삼았습니다. 이때 그는 카운터 어스라는 비슷한 지구가 우주에 또 있다는 설정을 도입했습니다. 카운터 어스는 하이 에볼루셔너리라는 신과 같이 강력한 천재과학자가 지구 육일육 현실에 만든 제이의 지구입니다. 이는 완벽한 세상을 만들려는 하이 에볼루셔너리의 실험의 일환이었는데요. 그러나 카운터 어스에는 이미 악이 존재했습니다. 카운터 어스를 만들기 전에 지구에서 하이 에볼루셔너리가 만들었던 늑대인간 맨 비스트가 대적자가 되어서 반란을 일으켰었는데요. 그 맨 비스트가 카운터어스까지 몰래 쫓아와서 카운터어스 초기 실험 요인을 조작했고 그래서 그곳에 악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로이 토마스는 하이 에볼루셔너리가 맨 비스트 때문에 타락한 카운터어스를 정화하도록 그 힘을 보냈다는 구도를 구상합니다. 그래서 하이 에볼루셔너리가 찾아서 그를 다시 깨웠다는 설정을 도입합니다. 그리하여 마블 프리미어 일 호부터 그는 카운터어스의 유일한 히어로 워록이 됩니다. 이때 하이 에볼루셔너리는 워록에게 소울젬이라는 신비로운 아이템을 제공해주는데요. 설정상 이게 인피니티 스톤의 최초 등장, 즉 데뷔인데 이 당시만 해도 인피니티 스톤이라는 개념이 아직은 확립되기 전이어서 소울젬은 그냥 엄밀히 소울젬이라는 이름의 영혼을 치유하고 영혼을 소울월드라는 소울젬 내부의 신비한 차원, 공간으로 보내주는 마법의 돌 같은 것이었습니다. 작가 로이 토마스는 워록이 카운터어스의 아이들과 교류하도록 설정을 했고 이 아이들이 워록에게 아담이라는 이름을 붙여준 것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맨비스트가 헐크를 이용해서 아담 워록과 그의 추종자들을 위기에 빠뜨리고 결국 아담 워록은 맨비스트에 의해 공개 처형당하게 되는데요. 사형의 순간 직전에 아담 워록은 고치를 만들어서 그 안에 들어가서 자신을 강화시켰습니다. 하지만 아담 워록의 이런 능력을 전혀 본 적이 없던 카운터어스의 시민들은 아담 워록이 죽었다고 생각을 했고 맨비스트에게 저항하기 시작합니다. 헐크도 정신을 차려서 맨비스트와 싸우게 되는데요. 아담 워록도 고치에서 나와서 더욱 막강한 힘으로 맨비스트와 그의 추종자들을 원래대로 동물로 바꿔버립니다. 마침내 카운터어스에는 평화가 찾아오고 아담 워록은 카운터어스의 시민들에게 감사하는데요. 이 점에서 하이 에볼루셔너리와 아담 워록이 가오갤 쓰리에 같이 나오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런 컨셉이 그대로 엠씨유에도 반영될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담 워록은 엄밀히 현재 설정상 아이샤가 만든 비밀 무기이고 아직은 카운터어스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이 점에서는 소버린 특유의 유전자 공학 기술이 원래 하이 에볼루셔너리가 준 것이었다, 혹은 하이 에볼루셔너리가 아이샤에게 주문을 받아서 특별히 아담 워록을 만들어줬다 라는 수준의 설정이 원작 고증으로 영화에 나오는 정도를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이 에볼루셔너리와 아담 워록의 죽은 관계가 아이샤와 아담 워록에게 흡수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재밌는 것은 원작에서는 아이샤가 제이의 아담 워록으로 만들어진 인조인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다루려면 다시 카운터어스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담 워록은 맨비스트로부터 해방된 카운터어스에 기뻐했고 우주의 여러 행성으로 영웅 활동을 이어갔는데요. 그러다 메이거스라는 악당과 만나고 잠시 카운터어스로 돌아왔습니다. 그곳에서 아담은 카운터어스의 모두가 전멸한 것을 발견합니다. 그는 하이 에볼루셔너리가 아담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결국 카운터어스 실험을 자체적으로 종료한 것이라고 추측을 했고 극대노하면서 바로 그를 죽여버립니다. 사실 이는 비욘더즈라는 그 전능한 우주적 존재들이 카운터어스를 자신들의 박물관에 전시하고자 비욘더즈가 아담 워록을 세뇌해서 하이 에볼루셔너리를 죽인 것이었습니다. 한편 엔클레이브는 Him, 그를 실패한 뒤로 멤버 변동을 겪으면서 실수를 만회해서 제이의 인조인간을 만들었는데요. 그리고 닥터 스트레인지를 속여서 인조인간 안에 조종장치를 설치했습니다. 엔클레이브는 이 두 번째 인조인간을 파라곤이라고 부르고 닥스를 죽이라고 명령하면서 테스트를 하는데요. 다행히 닥스를 찾던 헐크가 현장에 와서 파라곤을 막을 수 있을 정도로 파라곤은 너무 막강했습니다. 그러나 파라곤은 헐크와 싸우면서 인격과 정보가 어느 정도 정립이 되고 엔클레이브가 지구를 지배하려는 것을 반대한다면서 엔클레이브를 공격합니다. 결국 닥스와 헐크가 운 좋게 탈출하고 그들의 실험실은 폭발하며 파라곤은 자신을 고치로 만들어서 바닷속 깊이 떨어지는데요. 파라곤은 그곳에서 실험의 목적과 존재 이유를 고민한 끝에 자신의 신체를 여성형으로 바꾸고 아담 워록과 번식해서 새로운 인류를 만들기로 합니다. 그래서 아담 워록을 찾고자 뉴욕의 바닷가에 떠오르게 되는데요. 다만 그녀가 그를 찾을 당시에 정작 그 아담 워록은 설정상 죽은 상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겠지만 그녀의 등장 이전에 아담 워록은 어벤져스와 같이 타노스와 처음으로 싸웠는데요. 여기서 아담 워록의 영혼은 소울월드에 남고 그의 육신은 어느 소행성에 묻혀진 걸로 결말이 났습니다. 그러다 그녀는 문드래곤을 만나게 되는데요. 문드래곤은 그녀에게 아담 워록의 희생과 무덤을 설명해주고 그녀 허는 무덤을 찾아서 카운터어스로 향합니다. 왜 갑자기 카운터어스로 향했을까요? 아담 워록의 무덤은 원래 소행성에 있었다는 설정 아닌가요? 사실은 그녀가 등장하면서 아담 워록의 묘자리가 어느 소행성이 아니라 카운터 어스였다고 설정이 급하게 바뀐 것이었습니다. 비욘더즈가 카운터어스를 납치했다는 설정을 생각해보면 히어로들이 아담 워록을 카운터어스에 묻는 것은 완전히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한 설명은 아직도 나오지 않은 채로 그냥 아담 워록이 타노스와 싸운 뒤에 카운터어스에 묻혀있고 그래서 그녀가 카운터어스를 문드래곤과 찾기 시작했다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당시에 카운터어스는 사라진 상태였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욘더즈가 박물관에 카운터어스를 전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를 모르는 그녀는 카운터어스의 위성 카운터 문에 있는 하이 에볼루셔너리를 찾아가는데 거기서 그의 시체를 발견하고 그에게 진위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를 부활시킵니다. 하이 에볼루셔너리는 아담 워록이 미친놈처럼 자신을 죽였다면서 아는 걸 다 이야기하다가 카운터어스가 정말로 사라졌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녀와 같이 카운터어스를 찾습니다. 그러면서 하이 에볼루셔너리는 절대적으로 전능한 비욘더즈를 만나고 나약함을 경험하는데요. 그는 결국 비욘더즈에게 카운터어스를 맡기고 그녀 허는 카운터어스의 무덤에서 아담 워록을 부활시켜서 후손을 새로운 인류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당시에 아담 워록의 영혼은 소울월드에 있었기 때문에 그녀가 부활시킨 것은 그저 육신, 즉 괴물이었고 결국 그녀는 포기해서 새로운 교미 상대를 찾아서 우주로 떠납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우주에서 키스멧, 아이샤 등의 이름으로 활동하게 되는데요. 아이샤와 아담 워록의 이런 교미 상대에 대한 내용은 아무래도 엠씨유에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원작에서 아담 워록이 결국 가오갤의 멤버가 되기 때문에 또 아담 워록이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다가 점점 성장해서 아이샤에게 저항하고 가오갤을 돕는 결말이 나올 수도 있겠죠. 아담 워록이 가오갤이 된 이유는 울트론의 우주 정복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벤져스에 의해 우주로 추방된 울트론은 자신과 유사한 기계 생명체 펠랭크스를 발견하고 그들을 지배하게 되는데요. 울트론은 자신의 새로운 종족으로 크리 제국을 침공합니다. 한편 어나일레이션 이벤트 동안 수많은 영혼들의 죽음을 느껴서 미쳤던 아담 워록은 고치를 만들어서 자신을 보호하던 중이었습니다. 필리아 벨은 위기에 처한 크리 제국을 구하고자 아담 워록의 고치를 찾았고 그를 예정보다 일찍 깨어버렸는데요. 그렇게 아담 워록은 자신과 크리 제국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이 에볼루셔너리를 찾아갔고 자신들을 찾아온 울트론과 싸우게 됩니다. 하지만 하이 에볼루셔너리가 울트론에게 오염되고 싶지 않다면서 아들과도 같은 아담 워록을 울트론에게 넘기는 배신을 저지르는데요. 알고 보니 울트론은 비록 기계 생명체임에도 아담 워록 같은 완벽한 인조인간의 육체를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하이 에볼루셔너리의 협조로 울트론은 아담 워록의 육체에 완벽히 융합하는데요. 하지만 또 다른 기계종족 테크나크 출신의 뉴뮤턴츠 멤버 워록이 아담 워록을 정화해주면서 아담 워록은 본래대로 돌아오고 우주의 히어로들과 힘을 합쳐서 울트론을 물리칩니다. 그리고 이 사건으로 스타로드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만들기로 하는데 이 이벤트에서 활약한 히어로들 아담 워록, 로켓, 그루트, 드랙스, 가모라, 멘티스, 필리아 벨을 합류시켰습니다. 즉 아담 워록은 우리가 아는 가오갤의 원작 버전의 창설 멤버인 것이죠. 참고로 아담 워록은 인피니티 건틀렛 사건으로 인피니티 건틀렛을 차지했을 때에도 인피니티 와치라는 각각의 스톤을 보호하는 이들로 뭉친 팀을 만든 적이 있는데 거기에도 가모라와 드랙스가 있었습니다. 즉 이 점에서 아담 워록은 가오갤의 새로운 멤버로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원작에서 가오갤과 관련된 맥락이 많은 캐릭터입니다. 이런 캐릭터가 이번에 가오갤 영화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배우 윌 폴터가 캐스팅된 아담 워록은 예고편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선보였습니다. 과연 그가 어떤 캐릭터로 활약할 것인지, 그가 정말 가오갤의 멤버가 될 것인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